여러분 안녕하세요. 윤계상입니다. <laughs> 오늘 콘서트가 끝나고 이 영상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먼저 생일 축하드립니다. 생일 축하해요! <laughs> 네. 1999년 1월 13일 날 데뷔를 해서 오늘이 벌써 2019년 1월 13일이에요. 20년 동안 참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한결같이 사랑해주신 우리 팬들 너무 감사하고 정말 오늘 이 날을 같이 행복하게 보냈으면 합니다. GOD가 지금까지 이렇게 사랑을 받고 행복하게 이 여정을 갈 수 있었던 거는 우리 팬 GOD들이 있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날도 제가 어떤 마음으로 무대에 설지 생각이 나지만 아마 지금 이 생각보다도 더 진실되고 뭔가 되게 뭉클할 것 같아요. 참 신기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그곳에서 항상 우리를 응원해준 우리 팬 GOD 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더 보답해야 될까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아무리 해도 항상 모자르겠죠. <laughs> 네. 생일 축하드리고 이건 같은 생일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. 저희 혼자만의 GOD가 아니니까. 준이 형, 우리 데니, 호영이, 태우, 나, 그리고 우리 팬 GOD 같은 생일날 같이 태어난 것 같은 그런 생일이니까 마음껏 즐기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마무리가 돼서 이제 집에 돌아가실 때가 됐을 텐데 앞으로 20년 후도 지금 같은 이 곳에서 장소는 달라질 수 있지만 그 사랑하는 마음은 그대로 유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진심으로. 참 이 커피와 같이 커피는 항상 매일 먹지만 한 20년, 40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사랑합니다. 네, 정말 진심으로 사랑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쇼! 팬 GOD 20주년 생일 축하해요.